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 케이티 종목 강보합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오늘 제가 케이티 종목 차트 분석과 재료 분석까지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케이티 종목 대응을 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케이티 종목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티 종목 차트는 우리가 어렵게 볼 필요가 없고요. 자, 이렇게 라인을 딱 두 줄만 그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거의 뭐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상승 추세 채널 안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죠? 자, 이렇게 상승 추세 채널 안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는 종목은 우리가 박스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때 사서 요때 팔고, 요때 사서 요때 팔고, 요때 사서 요때 팔고, 그죠? 자, 지금 또다시 우리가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구간까지 자, 주가가 거의 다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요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적극적인 매수의 기회로 좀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요 구간, 그리고 이 삼만 오천 원 구간, 자, 요 라인이 삼만 오천 원 구간이거든요. 일단 삼만 오천 원 구간은 좀 확실하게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줘야지만 자, 요렇게 다시금 우상향으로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이렇게 케이티 종목 차트 분석을 해봤고요. 제가 지금 분석한 내용이 여전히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수시로 차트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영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월달 무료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케이티 종목의 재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소식이 좀 전해졌어요. 자, 케이티의 구현모 대표가 앞으로 디지털 전환 가속화를 시키겠다. 그리고 케이티 반드시 글로벌 테크 기업으로 도약하겠다 라는 발언을 내뱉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또 보시면 향후 이십 년 동안 사 대 미래성장 방향 제시. 자, 그동안 이 케이티라는 종목은 이 주식시장에서 이 경기 방어주급의 움직임을 좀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수가 빠지게 되면 이 케이티라는 종목은 상승이 나왔다. 지수 하락 시, 그죠? 지수가 빠지면 주가는 상승. 요런 게 이제 이 경기 방어주의 특징인데, 지금 구현모 회장이 본격적으로 경영 일선에 뛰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일선에 뛰어들었다. 그리고 지금 요렇게 비전을 제대로 발표를 했다라는 부분이 저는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 제 요거를 의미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냐? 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거예요. 그죠? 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 자, 사장인 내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자, 요즘은 그 이 사업이 절대로 제대로 굴러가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대에는 사장이 먼저 움직여줘야 어떻게 돼요? 직원들도 따라와 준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할 때 그 씨이오의 마인드를 좀 많이 보는 편이라는 거예요. 그죠? 이 씨이오의 마인드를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구현모 대표가 요렇게 이제 발표한 요런 인터뷰 내용을 잘 살펴보면 그 기업의 대표 또는 그 씨이오의 마인드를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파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제, 제 기준상에서는 현재 구현모 회장의 마인드는 상당히 훌륭하다. 회사를 발전시키려는 강한 의지가 엿보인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케이티 종목 앞으로 충분히 우리 주식시장에서 재평가를 받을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케이티 종목 현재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저는 추가 상승이 무조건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 중에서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주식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보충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수시로 주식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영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월달 무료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